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의 양식 제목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더욱더 뜨거워지기 위해 우리는 힘을 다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되 그 노력에 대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으면 우리는 어느새 자기 육체를 사랑하는 옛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이기적인 사랑으로 말미암아 타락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의로우시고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죄를 떠나게 됩니다. 세상에서도 성공하기 위해, 원하는 자격을 얻기 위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밤을 새우며 공부하기도 하고 연습이 끝난 후에도 남아서 또 추가로 연습합니다. 자신의 성장을 위해 참으로 부단한 노력과 공을 쌓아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분량을 깨닫는 것입니다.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능력을 갖게 되며 우리는 하나님을 닮게 됩니다. 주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주님을 배울 때 그리움과 감격에 찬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이 땅에서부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의 계명을 지켜나갑니다. 이 모든 힘은 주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을 사랑할 때 나옵니다. 사랑이 곧 능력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겉사람은 후패하여 갈지라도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내 영혼에 부어주셔서 날마다 성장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멘.